2 0 2 4년에 가을이 시작되는 날 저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부모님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첫째, 언제나 정윤이가 편하게 기대어 실수 있도록 이해와 포용을 지닌 속좁지 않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첫째, 언제나 현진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둘째, 요리의 서툰 아내가 차려준 식사는 포를 맞고서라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둘째, 맛있는 요리를 위한 요리 탐구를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셋째, 사랑스러운 정윤이를 위해 설거지 요정. 음수요정, 화장실 청소요정이 되겠습니다 셋째, 현진이의 재미없는 아재 개그에도 사회생활 가득 언제나 밝은 리액션을 보이겠습니다 검은머리, 검은 팥뿌이가 되어도 서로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주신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2024년 9월 28일 신랑 최현진 Kim Tong Yun, I wouldn't want to stand without you by my side. The clouds are gone, the earth's shake, but I'll be a shelter to the Kiss you goodnight and say. I I'm